하루살이면 근데 하루살이들 불쌍하다. 하루살이들 진짜 하루 살고 죽어요. 불쌍하다. 불쌍해. 하루 안 산다고. 근데 왜 이름이 하루살이에요? 더 오래 산다고? 하루보다 더 살아요? 2주까지도 산다고? 그럼 이름이 2주살이어야지 왜 하루살이야? 이름 바꿔 니 카페. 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. 좀 뭔가 감성적인 뭔가가 떠오르고 있어 지금. 하루살이는 자기가 그렇게 빨리 죽는다는 걸 알까? 하루살이는요 웹툰 좀 끊으라고? 2주살이는 너무 짜친다고? 아니 하루살이는요 자기가 그렇게 일찍 죽는 걸 알까? 2주밖에 못 살아? 불쌍하다. 불쌍해. 하루살이 불쌍해. 불쌍해. 네? 루루 하루살이 생각보다 안 불쌍하다고요? 좀 징그럽게 생겼어? 얼굴에 붙으면 죽인다고? 아, 얼굴에 붙으면 우메우메 해야지. 어? 모기 바퀴벌레도 빨리 죽는데 후응해달라고? 모기 바퀴벌레는 죽어도 괜찮지 않나? <laughs> 봐봐. 하루살이는 자기가 일찍 죽는다는 걸 알까 모를까? 어떨 것 같아? 근데 루루카는 알 것 같아. 왜냐면 아르빠노라고요? 왜냐면 만약에 루루카가 하루살이야? 그러면은 옆에 있던 하루살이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죽는 거야. 나랑 루루카랑 이제 생일이 좀 비슷한데, 어? 죽는 거야 갑자기. 그러면은 어? 뭐지? 어? 오잉? 왜? 죽었어? 왜 안 움직여? 이러는 거지. 또 친했던 하루살이가 또 죽은 거야. 어? 왜? 뭐야? 뭐야, 왜 말을 안 해? 죽었어? 너도 죽었어? 또 옆에 있는 친구가 또 죽은 거야. 아니, 억슬픔이 아니라요. 또 같이 있던 친구가 죽은 거야. 그러면요, 알지 않을까? 아, 나도 죽겠구나. 아니요, 그리고 그걸 진짜 공감 하나도 안 된다고요? 하다하다 벌레에 <laughs> 감정이입을 한다고요?